이번 시간에는 시장지배시대 도래의 핵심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대는 무슨 시대라고 했죠? 시장지배시대라고 했죠. 왜 시장지배시대라고 하나요? 사람들이나 사람들로 구성된 집단은 시장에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개인도 그렇고 집단도 그렇고 시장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죠. 그래요. 그래서 시장지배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인류 역사는 어떤가요? 크게 두 시대로 나눌 수 있다 했죠. 시장지배시대 이전은 자급자족 시대라고 할 수 있죠. 자급자족 시대에도 시장이 없었던 건 아니죠. 시장에 의지하면서 생존하지는 않았죠. 그리고 자급자족 시대는 또 둘로 나누면 수렵채집 시대, 그리고 고대 농경국가 시대, 이렇게 나눌 수 있다 그랬죠. 그래요. 시장지배 시대가 도래한 지는 얼마 안 됐다 그랬죠. 아주 오랜 기간 수렵채집 시대가 있었고 진행됐고, 고대 농경국가 시대는 또 오래됐죠. 한 만 년 됐죠. 그래요. 시장지배 시대가 도래한 거는 불과 한 이백, 이삼백 년 밖에 안 됐죠. 그래요. 어떻게, 어떻게 시장지배 시대가 도래하게 될까요? 무엇이 가능하게 할까요? 그것을 탐구해 봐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사는 시대가 어떻게 도래했는지도 모, 모, 모르, 모르면 안 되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알까요? 모를까요? 모른다는 거예요. 역사를 연구해도 이런 게, 이런 게 핵심인데 뭐 사람 이름이나 외우고 막 그러죠. 이것도 모르면서 지역 이름이나 외우고. 그래요. 사람들은 시장에 의지해서 살아가고 있다. 그래요. 기업도 마찬가지고. 그래요. 시장 지배 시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나라가 있나요? 없죠. 예전에 시장을 부정했던 공산주의 국가들, 또 공산주의를 실제로 집행했던 나라들은 대부분 멸망했고, 일부 살아남은 국가들은 어, 시장에 참여하고 있죠. 오히려 중국 같은 나라는 지금 공산당이 지배하고 있는데 예전에 한번 크게 멸망할 뻔 하다가 시장에 참여하면서 좀 부-, 부유해지면서 어떤가요? 요즘에는 오히려 자유무역을 주장하고 있죠. 그래요. 시장에서 벗어날 수 있는 나라나 사회 구성원은 없어요. 그래요. <clears throat> 어, 농업과 관련된 통계자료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세계의 주요 곡물 두 가지를 꼽으라면 뭘까요? 주식으로 삼고 있는 곡물이 있죠. 밀, 그리고 쌀이 있어요. 그래요. 아시아에서는 쌀을 주식으로 하는 나라가 많죠. 근데 시장지배 시대가 먼저 도래한 서양은 주로 무엇을, 어, 주식으로 삼, 했나요? 밀이죠. 밀. 그래요. 이거는 통계자료 있어요. 한번 볼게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아, 천구백팔십 년에, 어, 미국이 육천사백만 톤을 생산했어요. 이천 년에는 육천만 톤, 이천십구 년에는 오천이백만 톤. 감소했죠. 음, 근데 이것보다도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경작 면적당 생산량. 헥타르당 킬로그램, 일 헥타르에 몇 킬로그램이 생산되느냐. 이게 무엇을 의미하나요? 일종의, 어, 생산성을 의미하는 거죠. 천구백팔십 년에 이천이백오십일 톤을 일 헥타르에서 생산했죠. 천구백팔십 년에. 이천 년에 어떤가요? 같은 면적에서 이천팔백이십사 킬로그램 생산했죠. 또 한 십구 년 뒤에는 어떻게 되나요? 삼천사백칠십육, 아, 삼천사백칠십오 킬로그램 생산하죠. 같은 면적에서 생산되는 생산량이 증가함을 알 수가 있죠. 프랑스는 어떤가요? 헥타르에 오천백팔십일 킬로그램을 생산했는데 이천 년에는 칠천 킬로그램, 칠천백십팔 킬로그램 증가하죠. 그래요. 이천십구 년에도 증가하죠. 칠천칠백사십삼 킬로그램. 그래요. 증가해요.
독일도 보면 천구백팔십 년에 사천칠백 킬로그램 정도 생산했고, 이천 년에 칠백, 칠천이백팔십 킬로그램 생산하고 계속 증가하죠. 이천십구 년에는 좀 덜 증가하죠. 칠천삼백구십육 킬로그램 생산하죠. 영국 어떤가요? 천구백팔십 년에 오천팔백칠십팔 킬로그램, 이천 년에 팔천 킬로그램, 이천십구 년에 팔천구백삼십오 킬로그램 생산하죠. 이걸 언급하는 이유가 뭘까요? 면적당 생산량이 증가함을 알 수가 있겠죠. 알 수 있죠. 과거에도, 과거에도 어땠을까요? 과거 자료는 물론 없는데 <clears throat> 농경국가를, 어, 고대 농경국가 시대에도 장기적으로 보면 생산성이 증가했겠죠. 그 사람은 기술을 개발하고 뭐 그러죠. 지금처럼 빨랐을까요? 이 정도 속도가 됐을까요? 그건 아니겠죠. 왜 그런가요? 왜 그럴까요? 시스템 자체가 달라, 달라서 그렇죠. 현 시대는 과학기술을 이용하잖아요. 과학기술을 이용, 과거에도 과학기술을 이용, 이용했겠죠, 물론. 현 시대에서는 차이점이 뭔가요? 저번에 언급했죠. 시장에서는 자기, 자기만 필요로 하는 것을 공급해서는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남이 필요한 것을 공급해야지, 그래요. 소득을 얻을 수 있다. 자급자족 시대는 안 그렇죠. 자기가 생산하고 자기가 소비하죠. 그래요. 남이 필요로 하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이용하면 좋을까요? 과학기술이겠죠. 그럼, 그러면 손쉽게 남이 필요로 하는 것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과학기술이 발전하는 거예요, 현 시대에서. 과거에는 아주 속도, 속도가 느렸죠. 그게 왜 그러냐면 자기가 필요로 하는 것을 자기가 생, 자기가 생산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요. 그런 이유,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쌀도 한번 볼까요? 중국 보면 그래요. 일억 사천 톤 천구백팔십 년에 뭐 물론 계속 증가하죠. 근데 그것보다도 이제 헥타르당 생산량을 보면 중국이 어, 천구백팔십 년에 사천백사십사 킬로그램 생산하죠. 일 헥타르에. 이천 년에는 육천이백육십사 킬로그램, 이천십구 년에는 칠천 킬로그램. 헥타르당 생산량이 증가하죠. 베트남은 어떤가요? 이천에서 사천이백, 사천이백에서 오천팔백으로 증가하죠. 그래요. 태국도 그렇고, 태국도 보면 어떤가요? 천팔백팔십팔 킬로그램에서 이천육백십삼 킬로그램, 이천육백십삼 킬로그램에서 이천구백십구 킬로그램으로 증가, 생산량이 증가하죠. 일본이 어떤가요? 오천백이십팔 킬로그램, 천구백팔십 년에 이천 년에 육천칠백 킬로그램, 이천십구 년에 육천팔백, 육천팔백이십칠 킬로그램으로 증가하죠. 다 생산량이 증가하죠. 한국도 증가해요. 사천삼백 킬로그램, 천구백팔십 년에, 이천 년에 육천칠백 킬로그램, 이천십구 년에 육천팔백칠십삼 킬로그램이 증가하죠. 북한도 있죠. 북한도 쌀을 주식으로 하죠. 천구백팔십 년에 사천 킬로그램, 이천 년에 삼천백오십구 킬로그램, 이천십구 년에 육천 킬로그램. 그래요. 증가해요. 좀 보면 뭐 어느 나라가 문제가 있나요? 태국이 좀 문제가 있죠. 쌀 생산국 중에서는. 그래요. 어, 생산량이 보면, 전체 생산량 보면 태국이 베트남보다 많았죠. 그리고 킬로그램당 생산량은 어, 그래요. 베트남하고 비슷했어요. 이천십구 년에는 어떤가요? 전체 생산량이 베트남이 태국보다 훨씬 많아졌죠. 그래요. 팔십 년에는 태국이 베트남보다 훨씬 많아졌죠. 근데 이천십구 년에는 베트남이 태국보다 훨씬 많아졌어요. 생산성이 크게 증가했음을 알 수 있죠. 베트남이. 태국이 또 알게 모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베트남은 빨갱이들이 집권하고 권력을 잡고 있죠. 공산당. 공산당보다, 공산당이 지배하고 있는 나라보다, 물론 이전처럼 공산주의를 그, 그 집행하고 있는 건 아니, 그 실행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공산주의를 표방하고 있는 국가보다 생산성이 떨어지, 떨어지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요. 이것들을, 이러한 그 통계표를 보여주는 건 딴 게 아니라 무엇을 설명하기 위함인가요?
어, 현 시대는 이렇게 이제 생산성이 증가하는 게 빠르, 그 확인이 되지만 옛날에는 그런 자료가 없죠. 그래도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느린 속도라도 생산성이 증가한다. 그게 왜 중요할까요? 개인이건 집단이건 어, 생산성이 증가하지 않으면 어떤가요? 시장에 생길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거래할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개인이 농사를 짓는데 자기가 생산한 걸 자기가 다 소비해요. 그리고 자기가 다 소비해도 부족해요. 거래할 게 있나요? 거래할 게 없다는 거예요. 집단도 마찬가지죠. 집단, 집단이 어, 일정량을 생산했어요. 그 집, 근데 그 집단에서 다 소비하고도 부족해요. 그럼 어떤가요? 지역들 간에, 집단들 간의 거래가 불가능한 거예요. 생산성이 증가하고, 증가해서 자기가 소비하고 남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고대 농경국가가 만년이나 지속됐을까요? 시장에서 활발하게 거래할 정도로 어, 생산이, 생산성이 증가하는데 만년 정도의 시한이 필요했기 때문에 만년, 만년 동안 지속이 된 거예요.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요. 음, 일정한 면적에서 그 증가하는 생산량은 생산성을 나타내는 한 지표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완전한 지표는 아니에요. 왜 그런가요? 어, 똑같은 면적에 여러, 많은 사람을 투입해서 생산량을 증가시킬 수도 있잖아요. 그러하기에 어, 같은, 동일한 면적에서 아, 생산되는 생산량은 생산성의 지표이긴 하지만 정확한 지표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일 인당 어, 생산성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쌀. 그럼 쌀 농사를 짓는 데 참여하는 사람들이 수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정확하게 일 인당 생산성을 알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자료가 있을까요? 있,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찾지는 못했어요. 그래요. 농업에서 일 인당 생산성은 어떻게 그래요? 측정할 수 있을까요? 우선 일 인당 경작 가능 면적이 있겠죠. 기술이 개, 개발 발전하면 어떤가요? 일 인당 경작 가능 면적이 커지겠죠. 농기구가 발전하면. 요즘엔 다 기계로 농사 짓잖아요. 그러면 한 명이 농사 지을 수 있는 면-, 면적이 커지겠죠. 그럼 당연히 수확량도 많아지겠죠. 똑같은 기술을 사용하더라도 일 인당 경작 가능 면적이 커지는 것, 것이 생산성 증가의 하나의 요인이 되는 거예요. 또 뭐가 될까요? 면적당 생산량이겠죠. 그래요. 이 두 가지가 어, 그리고 농업에서 일 인당 생산성을 측정하는 지표가 되는 거고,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일 인당 어, 생산량을 구할 수, 생산량이 결정되는 거겠죠. 어려운 거 아니죠. 음, 일 인당 생산성이 크게 증가했음을 알 수는 있어요. 정확한 수치는 못 구해도. 왜 그런가요? 한국을 보면 딴 나라들도 마찬가지겠죠. 같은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또 기술을 공유하는 게 많죠. 기계도, 기계도 그렇고. 어, 농가 인구를 보면 전국이 천구백칠십 년에 얼마인가요? 천사백사십만 명이죠. 가까이 되죠. 천구백팔십 년에는 천만 명, 천구백구십 년에는 육백육십만 명, 이천 년에는 사백만 명, 이천십구 년에는 이백이십사만 명이죠. 물론 농, 농가에 소속 농민들이라 해서 다 쌀, 쌀농사만 짓는 건 아니겠죠. 그래도 어떤가요? 사-, 전체 농민 인구가 이렇게 감소하니, 어, <clears throat> 쌀농사를 짓는 사람도 크게 감소했음을 짐작할 수 있죠. 그래요. 농민이 어떤가요? 한, 한 칠분의 일 정도로 줄었, 줄었죠. 음, 그래요. 어, 그래요. 천구백칠십 년에 비해서 칠분의 일 정도 줄었어요. 천구백팔십 년하고 비교해도 어, 오분의 일 정도로 줄었죠.
그런데 면적당 생산량은 어, 천구백팔십 년에 사천삼백 킬로그램에서 육천팔백칠십 킬로그램으로 증가했죠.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죠, 생산량이. 근데 농, 농가 인구는 줄었죠. 그래서 생산량은 어떤가요? 한 일 인당 생산량은 두 배 이상 증가했으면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생산량이 큰 폭으로 증가했으면 알 수 있죠. 딴 나라도 마찬가지겠죠. 태국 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미국도 뭐 일 인당 어 글쎄요, 뭐 이렇게 생산량을 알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킬로, 헥타르당 킬로그램은 어떤가요? 면적당 생산량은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죠. 증가하긴 증가했어도. 그래요. 어, 그렇게 되는 거고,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시장지배시대 도래의 핵심 원리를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농업, 농업에서 일 인당 생산성, 일 인당 생산성이 이 시장이, 이 시장에서 거래할 정도로 규모가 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정도 커지는데 일만 년이 걸렸기 때문에 농경자본시대가 일만 년이 지속이 됐고, 그래요. 일 인당 생산성이 시장이, 시장 지배 가능하게 할 정도로 커진 거는 어떤가요? 불과 한 이삼백 년밖에 안, 안 됐다는 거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요. 농업 생산성이 증가하면서 어떤가요? 시장 지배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다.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